구름을 타고 바다를 건너다. 생각하니 산에 숨어 수도한 지 백년인데 고귀한 이름 일찍이 세상에 아니 났지만은 산새의 한가한 지저귐으로 알게 되었나. 구름 타고 청량산 오가는 걸 알게 되었지. 깨달음에 선후와 노소가 따로 있는 게 아닐세. 자리와 있고 없음도 아닌가요? 나보다 한술 더 뜨는구만 그래. 무극. 자네 낭지 스님의 일을 기억하나? 분명하게 기억하지 못하는데요. 스승과 제자는 구름을 타고 바다를 건너서 청량산을 오간 낭지 스님의 이야기를 주고받는다. 당시 서라벌의 삼장법사가 나타난 것이다. 손오공도 아니고 시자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었다. 큰 스님, 영취산에서 내려다보면 자욱한 안개구름이 있는데 저 구름을 타고 오고 가신 분이 낭지 스님이란 말씀인가요? 좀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요. 삼량주 아곡현의 영취산에 한 스님이 머물고 있었다. 암자에서 수십 년을 살았으나 고을에서는 아무도 그를 알지 못하였다. 스님 또한 자기의 성명을 말하지 않았다. 늘 법화경을 강론하였고 신통력이 남달랐다. 지통이란 슬기로움을 얻어 깨달음에 통하였음을 드러낸 말이다. 삼량주의 삼량이란 서라벌과 같은 새로 만들어진 고을이란 뜻으로 볼 수도 있다. 문무왕 원년 무렵 지통이란 스님이 있었는데 그는 본디 이량공집의 애머슴이었다. 일곱 살에 집을 나와 절에 행자로 갔다.
마침 그때 까마귀 와서 울면서 말을 건넸다. 영취산에 들어가 낭지의 제자가 되어라. 지통은 이 말을 듣고 그 산을 찾아가서 골짜기의 나무 밑에서 쉬고 있다가 문득 이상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았다. 바로 그 사람이 말을 했다. 나는 보현보살인데 네게 수행자로서 품계를 주고자 하노라. 하더니 계를 베푼 후 사라져가 버렸다. 그때 지통의 마음이 더 넓어지고 영감을 얻어 문득 법문에 두루 통해졌다. 다시 길을 걷다가 한 스님을 만났다. 지통이 낭지 스님은 어디 계시느냐고 묻자 스님이 되물었다. 낭지는 왜 찾는고? 어린아이 지통은 알 수 없는 까마귀의 일을 자세히 말했다. 그러자 중은 빙그레 웃으면서 내가 바로 낭진이라. 지금 집 앞에 또한 까마귀 와서 나에게 말하기를 거룩한 아이가 바야흐로 스님께로 오고 있으니 마땅히 나가 맞이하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 맞이하는 것이다. 하며 손을 잡고 감탄하고 너무 좋아했다. 그는 다시 일렀다. 신령스러운 까마귀가 너를 깨우쳐 내게로 오게 했고 또 내게 알려서 너를 맞이하게 하니 정말로 반갑고 좋은 일이 아닌가. 아마도 산신령에 보이지 않는 손인가 보다. 미루어 보건대 산의 주인은 선녀일 것이다. 지통이 이 말을 듣고 울면서 고마워하고 스님에게 귀의했다. 낭지는 이윽고 계를 주려 하니 지통이 말했다. 저는 봉구나무 밑에서 보현보살에게 이미 정계를 받았습니다. 잘했다. 넌 이미 보살의 만분지계를 친히 받았구나. 나는 태어난 뒤에 조석으로 조심하고 은근히 보현보살을 만나기를 바랬지만 오히려 정성이 부족했다. 모자랐다. 이제 너는 이미 계를 받았으니 내가 너에게 아주 미치지를 못하는구나. 하며 도리어 지통에게 예를 표하니 이로 말미암아 그 나무를 보현수라고 했다.
법사께서 이 절에 오신 지가 오래된 듯합니다. 법흥왕 십사 년 오백이십칠 년 처음으로 여기 와서 살았는데 지금은 얼마나 되었는지 잘 모르겠다. 한 백여 년은 좋게 되었겠지? 지통은 그 뒤 의상대사의 문도로 들어가서 깊고 오묘한 이치를 깨달아 불교의 교화에 이바지하였으니 이가 곧 추동기를 지은 사람이다. 원효가 반, 반고사에 있을 때였다. 무시로 낭지를 찾아가 묻고 대답을 하니 낭지는 원효에게 초장관문과 안신, 안신, 사신, 안신 사심론을 짓게 했다. 원효가 글쓰기를 마친 뒤 숨어 사는 문선을 시켜 책을 받들어 보내면서 그걸 끝에 시를 적었다. 서쪽 골짜기 스승은 공선이, 동쪽 봉우리 상덕 고암전에 예하노라. 가는 티끌 불어 보내어 영취산에 더하고 용연에 지는 물방울 날려 더하나이다. 영취산 깊은 골에 떠도는 구름을 보며 길선은 낭지 스님처럼 구름을 타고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다니는 사람들이 부러웠다. 백운암에는 오늘도 늘 그렇게 안개 구름으로 가득하구려. 삶이란 구름 같은 덧없음이다. 그래도 꽃은 펴 다시 피고 지는.